8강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민철 선수입니다. 11시 빨간색 김민철 선수고요. 이에 맞선 노란색 정영재 선수입니다.
아, 나도 가금하고 싶다. 근데 요새 나 별풍선 벌이가 안 좋아가지고 가금 못하고 있어.
1시 템페스트 힘을 실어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8배럭 하늘로 나갑니다.
8배럭 보고 있죠?
네, 나갑니다. 나왔어요.
위치상으로 지금 굉장히 가까운 편이거든요.
네, sunken 조금 나와서 지금 여기서 barracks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버로드랑 드론 서치 안 걸리게 해놨네.
김민철 선수 위치는 11시입니다.
야, 근데 완전 로또 맞았는데 이거? 저게 66.6%의 확률을 노리고 하는 거거든.
와, 잘 붙였습니다 오늘.
대각선 걸릴 확률이 33.3%잖아.
네.
barracks 올리고 있고요.
근데 하필 제일 가까운 거리 걸렸네.
우승할 때도 됐죠. 김민철 선수의 ASL 내에서의 최종 순위 중에 가장 높은 순위는 시즌 14번째 시즌의 3위거든요.
이러다가 가로 one search까지 가버리면 김민철 좀 머리 좀 아프겠는데? 아무리 역언덕이라도? 워낙 빠르잖아.
네, 바로 발견을 했어요.
이게 드론 진짜 한 4마리만 잡힌다.
sunken 보고 뒤쪽으로 바로 빠집니다.
게임 터져요.
좋은 정찰인 것 같아요. 요즘 또 이제 드론 정찰을 좀 빨리 하는 그 저그들이 꽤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대비 자세를 상당히 잘해주고 있고, barrack이 전진되기 때문에 이후에 공격은 팩토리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민철도 본진 올라가서 가스 캐나 안 캐나 봐야 돼. 그래서 지금 김민철도 드론 나가는 거야. 전진 barrack인 건 확인했어. 오케이. 그 다음 네 경우의 수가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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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일꾼 지금 언덕 위쪽으로 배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 마린 한기 일꾼 두 개입니다.
이거 체크하려고 지금 드론이 가는 거거든.
어쨌든 여기는 언덕 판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마린에 의해서는 조금 평지map보다는 타격이 좀 덜할 수 있거든요.
봤어? 일단 김민철도 다 봤어요. 팩토리 거까진 거.
그렇죠.
이러면 이제 드론만 안 잡히면 돼, 김민철은.
그래서 오는 그 타이밍을 지금 빠르게 지금 일꾼 통해서 발견하고요.
네.
대비할 수 있는 드론을 지금 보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언덕이라는 게 좀 크긴 크다.
예, 굴러 내리는 생각을 하고 있지 섣부르게 올라가지는 또 않고
그래도
네.
있어요. 다음 스텝으로, 다음 콤보로 넘어가야 되기
역언덕이라서
와, 이거 내려가서 한번.
때문에.
김민철이 싸우기가 좋은데, 오,
오히려 먼저 12.
네.
예.
자, 뒤로 오 하나.
결국 이제 언덕 판정 받아가는 그런 싸움.
일단 드론 한 마리.
자, 노리고 있겠죠.
이걸로 부족해. 한
자,
네, 뒤에서
마리로 부족해.
가만은
세 개.
아, 이거 실수 하나 있었어요, 드론들.
네.
예, 앞마당에 투차하기에는 드론들이 일을 안 하고 있었고, 오, 자, 두 기까지.
이건 지금 나와라 이거야. 드론 나와라 이건데 두 마리. 오,
네, 두개 지금 잘린 상황이고요. 지금 저글링 나왔습니다.
두 마리?
두 개는 조금 쉽게 준 감이 있습니다.
자, 지어지나요?
그리고 지금 저글링
근데요.
네, 저글링이 지금 나오는 타이밍을 생각하면 분명히 그렇죠.
취소한 거 같죠? 어차피 죽으니까 나오자마자. 아, 벙커 완성된다.
자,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
벙커도 완성.
아,
벙커 완성됐어요.
네, 아, 하나 들어갔고요.
드론까지 동원하면서 아예 밀어내죠.
리페어.
네, 들어가서 여기서도
와, 이거 자체가 김민철 손해 같은데 지금? 드론 3마리, 4마리?
오, 네.
네.
3마리? 몇 마리지?
그래서 도합 3개, 자원 채취에 지금 문제가 좀 발생했었고.
네, 줄다리기 줄다리기 하다가 마치 안 올라갈 것 같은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히려 역습을 내려왔다가 쫓겨가면서 하나 잡혔고 또
아니야. 드론 3마리면은
네.
3마리 잡힌 거 같은데?
따라가면서 머리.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차이 있죠, starport가 지금.
네, 와.
드론도 3마리 잡았고 저글링이
자, 지금 시간이 안 들어와요.
아, 코앞에 있는데 vulture 때문에 들어가질 못해요.
이게 있으나 마나한 유닛이야 지금. 원원원이라서
자, 그래도 들어와서 봅니다.
들어와서 예, 다음 콤보까지는 지금 일단은 슬쩍 훔쳐보는 데까지는 성공한 것 같아요.
어차피 다 죽어 이거 저글링.
자, 계속 지금 시간 끌어줍니다. 지금 여기서도 언덕 이용해서.
아, 드론 3마리에 이 저글링도 다 죽고
네, vulture 둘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더 싸울 수는 없죠.
네.
이름 sunken도 지어야 되고.
추 걸고 들어갔던 저글링 덕분에 지금은 하나의 그런 와, 들어가서
야, 페이크 미쳤다.
취소했어요.
원원원인 척하고 vulture 멀티했어.
야, 그리고 지금 확장.
예, 상대에게 정보를
드론 많이 잡았으니까.
야.
줬다 싶으니까 바로
예.
와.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starport 이따 지었구나.
과감한 취소였어요.
야, 이러면 김민철 개말리겠는데?
네. 세 명의 좀 보여주고 난 이후에 지금 바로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수비 병력 뽑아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히드라덴까지 지어야 되잖아.
그 타이밍에 정영재 선수는 그냥 일찍 불리면서 지금 자원 채취를 하고 있어요.
이러고 이제 골리앗.
네.
와, vulture drop까지 의식하네.
예, 또 레이스가 늦게 오게 되면 레이스가 아니라 dropship, 예, 좀 더 늦게 올 수밖에 없잖아요.
Starport 봐가지고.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도 하다
그렇죠.
저 sunken vulture
네.
보면은
drop도 의식한 거예요.
그렇죠.
꼬입니다.
어?
이게
분명히 starport 봤는데
여러 가지 다 짓고 있어요.
상상 속의 싸움을 할 수밖에 없게끔 상대가 만들었어요, 지금.
왜 레이스 안 와? 아, dropship인가 보다.
네.
페이크 지대로 먹었다, 저 김민철.
아, 이게 레이스가 활동하지 않는다라는 판단에 sunken을 지금 지워버렸다라는 거예요.
이러고 이제 골리오닉 같은데?
이게 분명 아, 이건 무조건 dropship이야.
골리앗 맘에? 그리고 이제 골리앗이 한 방 싹 나갈 것
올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지금 추가 테크 좀 올리고 있는
같아. 뮤탈 뽑게 만들고
네.
상황인데 늦죠?
김민철도 뮤탈을 뽑을 수밖에 없어.
그렇습니다. 또 자신의 의도가 어느 정도 상대에게 짐작 당했을 때는 다른 쪽으로 확장 의도도 있을 수 있다 생각을 오!
왜 아무것도 안 날라오니까 궁금하거든. 체제는 알아야 되거든. 그 larva 모으는 거 봤잖아. 지금 vulture가 갔는데 larva가 모여있잖아.
아, 이거
야, 그나마 터졌어요.
안 썼잖아. 그럼 저기 히드라 발업도 안 되는 거 봤단 말이지.
예, 이게 너무 아닌가 싶으니까 이상해서 가보는 것 같거든요.
이러면 뮤탈 뽑을 수밖에 없거든.
그렇죠. 아, 이거 뭐지?
아, 당했다라는
이러고 지금
아,
의도.
골리앗도 안 보여.
예.
아, 골리앗 보여주네. 그냥.
저 골리앗
이게 골리앗 마린 메딕이라고 옛날에 많이 쓰던 전략이에요.
뮤탈리스크로 뭔가 역습을 가할 만한 이런 때도 생각을 했을 텐데 여러 가지가 꼬였어요.
골리오닉 줄여서.
자신의 생각과는 다른 플레이를 해주고 있거든요.
와, 골리오닉을 보게 되네. 저 골리오닉 진짜 옛날에 하던 거거든.
차를 통해서 일단 안쪽 깊숙이 들어가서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골리앗만 보면은 메카닉인가?
저게 아마 2006년도 7년도에 유행하던 거야, 골리오닉이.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저그이거든요. 여러 가지로는 뭐 공일업을 왠지 찍어놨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게 골리오닉이 사라진 게 뮤탈로 찔끔거리다가 골리오닉은 최소화예요.
여러 가지로 지금은 헷갈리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예, 건물 취소와 더불어서 골리앗까지 봤으니까 이거 메카닉으로 갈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골리오닉이라고 하죠.
뮤탈 막을. 그리고 안 걸렸을 때 이제 bionic이 힘 받는 건데 저거 lurker 빨리 뽑으면은 의미
네.
예, 그래서 또 barracks의 위치마저도 안쪽에 지우기 때문에 그러니까 겉만 핥게 되면은 그러니까 골리앗 터렛밖에 안 보이거든요.
없어가지고 골리오닉은 좀 사장된 빌드지.
그렇죠.
네. 여기는 방어 태세는 갖춰져 있습니다.
네. 어차피 못 들어오게끔 만들어놨어요.
이럼 저그가 어차피
네, 골리앗 지금 5개 있어
예.
뮤탈로 할 수 있는 건 없어.
여기만.
이러면 바로 이제 체제를 변환해버리는 거야, lurker로.
터렛이 오른쪽에 3개, 왼쪽에는 하나, 그 사이를 골리앗이 메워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골리오닉의 포인트가 뭐냐?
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그 유저가,
들어갈 루트 자체가 딱히 없어요.
그렇죠. 예, 좀 더 욕심을 낸다라는 것은 정영재 저그로서는 이게 뮤탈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고 그런 걸 감수하고 하기에는 좀 불안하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저그가 S급 저그들이 메카닉을 보면 어떻게 상대를 하냐? 뮤탈 찔끔, 드론 왕창, 업그레이드만 눌러놔요.
네.
네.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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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만 한단 말이야.
문제가 이 메카닉인 걸 알게 되면은 보통 타이밍이 좀 늦습니다.
그리고 메카닉 유닛이 나올 때 뮤탈이든 히드라든 쥐어 짠단 말이야.
근데 bionic을 지금 빨리 갖고 와서 나온다? 그럼 저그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른 타이밍을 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인트가 골리오닉은 이 마린 메딕이 안 걸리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뮤탈리스크 어느 일정 숫자 유지해가면서 이제부터 이제 확장하면서 다른 테크를 준비를 하려고 할 때 그 테크가 완성되기 전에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터렛 위치가 봐봐봐. 뮤탈이 못 들어오게끔 박아놨잖아. 이러면은 김민철이 막 그냥 메카닉 생각으로, 메카닉 상대 생각하듯이 뮤탈 업그레이드만 찍어놓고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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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잖아?
네. 이 병력을 이제 빨리 인지하고 저것을 막기 위해서는 다름 아니라 러커의 도움도 분명히 필요한데 지금은 거의 뮤탈이 주력이란 말이에요.
마린 메딕이 한 방에 쓸려요. 그래서 이 골리앗을 봤더라도 이 마린 메딕의 존재를 확인을 해야 돼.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골리앗을 좀 제한적인 병력 좀 몰아내면서 뒤에서는
네.
확인이 안 되면 한 방에 쓸려요.
마린 메딕을 좀 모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 지금은 테란 쪽의 정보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마린 메딕의 존재를 알고 있으면 바로 lurker 누르거든? 근데 지금은 저 마린 메딕의 존재를 확인을 못했잖아.
계속 골리앗. 예. 하지만 실제로는 골리오닉.
정영재도 지금 안 걸렸고, 그리고 지금 김민철 입장에서는 골리앗을 찍어봤는데 방업이 돼 있어.
네. 그렇죠. 언제 나오느냐, 이제 골리앗을 가지고 대충 모였으면 나올 법한데 이 타이밍보다 살짝 더 빠르게 진출을 보기 위해서 그래서 burrow 저글링도 일단은 심어놓기는 했고요.
그럼 너 오리지널 메카닉이네? 이러고 지금 드론만 누르고 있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게 메카닉 상대법이에요. 드론만 누르는 게. 근데 갑자기 뒤에 마린 메딕이 나와버리네?
네, 예.
시야가 좁아요.
이러면 이제 부랴부랴부랴 sunken 막 져야 돼.
지금 시야는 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아, 이제 봤어요.
내려오면 알죠.
이거는 계산이 없거든.
아, 이제 골리오닉.
골리오닉이구나.
마린 메딕이 원래 빨리 봤었는데 못 봤지.
지금
이러면
네.
인지했습니다.
부랴부랴 sunken 박는단 말이야.
네, 지금 거기
스팀 먹고 뛰죠.
왜?
도착했어요.
걸렸으니까.
업그레이드만 찍어놓고
자, 빠르게 갑니다. 빠르게 가요.
예, 상대에게 걸렸으니까가 아니라 상대방의 위치가
메카닉 상대하듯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마린 메딕이 튀어나왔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가까우니까 바로 뛰어가죠.
여기까지는 정영재의 노림수 제대로.
자, 여기서 하나씩 끊어내는 그 움직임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면은 정영재는 뭐 해야 돼? 7시를 까야 돼요.
만약에 저 이 메카닉으로만 알고 있다면 추가적인 뭐 sunken이나 이런 생각할 필요가 없었죠.
7시. 여기를 깨야 돼. 이게 지금까지 정영재의
앞라인 안 나오니까.
네.
어우, 너무 타이밍에서 약한 부분을 찾고 있는 것 같거든요.
판짝이고 김민철이 지금 당한 거야. 골리오닉인 거를 지금
네.
그렇습니다.
아는 거야.
이게 타이밍상으로 예, 어쨌든 골리앗이 앞쪽에서 맷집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스캔 한 방 있으면은 언덕 위쪽까지 올라갔을 때 저 lurker 셋도 그냥 잡을 수 있는 이런 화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밀어야 돼 이거. 그리고 러커가 골리오닉한테 무서운 게 뭐냐면 스탑 럴커가 무서운 거지 대놓고 럴커는 별로 안 무서워요.
자, lurker 좀 나오고 있는 타이밍입니다. 여기서 완벽하게 좀 막아낼 수 있는 그 철벽 모드
스탑 럴커가 무서운 거지. 그리고
네.
발휘할 수 있을지 지금 공일업 완성이 됐어요.
뮤짤이 안 되는 게 골리오닉이 왜 뮤탈 맞춤이냐면은
네. 자, 닫기 시작을 했어요, 공격이.
네.
뮤짤이 안 돼요.
자, 들어갑니다. 여기 sunken 먼저 찍히죠.
골리앗 때문에.
하나, lurker. Lurker 하나 터져요.
아, lurker 하나.
쫓겨났어요, 언덕에서. 네.
이거는 그냥 스캔 뿌리고 잡아버리면 돼.
골리앗 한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후속병력 오면.
네.
골리앗이 러커한테 세거든.
지금 후속이 오기 때문에 한 번 더 도전할
혜진홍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골리앗 몸대면서 뚫어버리면 돼요
거예요.
네.
이거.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말하는 대로 진행되는 영상 해설
뚫잖아.
여기 언덕입니다. 언덕.
감동입니다.
아, 이거 뚫려요.
예, bionic들이 사실상 러커에게 좀 약하다고 하지만 골리앗이 먼저 맞아주게 된다면
7시 깨지면 어떻게 되겠어? 게임 터지는 거지.
네.
절대 약하지 않죠.
그렇죠.
네, 골리앗 맷집이 있기 때문에
맷집 역할을 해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1경기는 이 정영재의 안 보여주는 자기 전략을 안 걸리게 했잖아.
lurker 셋이 미리 burrow가 정말 엉뚱한 위치에 돼 있으면서 pylon의 형식으로 bionic을 다 긁어버린다거나 sunken의 도움을 받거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면은 여기는 뚫리죠.
터렛 밑에다 지어놔가지고 뮤탈 못 들어오게 한 다음에 골리앗 방업 찍어가지고 나 메카닉이야.
그렇죠. 몇 가지 문제를 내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너 메카닉 상대하듯이 지금 드론만 눌러.
계속 속입니다. 상대가 지금 까다롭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
여기서 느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보여주고 있어요.
숨겨놓은 bionic 한 방.
그리고 나서 상대가 sunken으로 본진 쪽 입구에다가 수비를 해놓으니까 탱크 뽑고 있습니다.
이건 정영재가 엄청 잘했죠. 김민철 왜 이렇게 허무하게 밀려? 이게 아니라 원래 메카닉 상대할 때 저그가 저렇게
바로바로 그 상대
타이밍과
해야 돼.
완료.
타이밍의 연속이에요.
업만 찍어놓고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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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티 멀티 드론 드론
그렇죠.
맞아요.
네, 벗어냈고요.
골리앗 나올 때 병력 병력 병력.
방위력이 찢었어.
방위력 됐어요.
근데 마린 메딕 갑자기
아니,
와, 그 타이밍을
나와버리네. 이러니까 당황한 거지.
하고 있는 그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테란의 주력을 두동진 상태에서 막아내는 방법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 정도로 정영재가 지금 상황이 좋다. 이거 안 쓸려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난전이 진짜 필요하거든요.
골리앗 섞여 있어가지고.
네, 아, 이레디.
예, 기동력 걸린 난전.
그리고 지금 마린 메딕이 잘 싸우는 게 업 때문에 그래.
여기서 탱크를 좀 끊어보려고 mutalisk 좀 동원하고 있습니다.
업 때문에. 그러니까 탱크만 죽어라 잡아야 돼
네.
여기는 좀 잡아냈고.
김민철은. 저게 지금 제일 할 수 있는 최선이야.
지금 싸움이 좋긴 했어요. 하지만 가야 할 길이 더 멀죠.
네, 병모드.
네.
자, 계속 추가 병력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거 전부 다 막아내면 확장기지 지켜야 돼요.
아 근데 1, 2업
그렇습니다.
자, 여기 뛰어먹고요.
마린이어가지고 잘 싸워 마린이.
여기까지 끊어먹어요.
아, 이쪽도 지금은 lurker, 예, 없죠.
여기 하나. 아, 방어벽이 없어요.
여기 멀티 밀리면 GG 쳐야지 이제.
네, 그리고 저것도 이레디 한 방 맞으면 다 흩어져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김민철이 그냥 밀린 게 아니에요.
이레디가 터지고 있는지 여부가 분명히 두렵기는 해도 결국은 와, 이것도 lurker도 하나예요.
골리오닉인 거를 안 걸린 정영재가 진짜 잘한 거야.
네.
아무것도 안 보여줬잖아 자기 전략을.
자, 여기까지 몰아주고 힘이 점점 빠지고 있어요.
또 출발했어요.
starport 그 페이크까지 써가면서.
병력 또 출발했어요.
계속 달립니다.
전진 8배럭이라서 드론도 죽었지.
다시 한번 추가 확장 깨고 있는 정영재 선수고요.
starport 봐가지고 레이스 수비해야지.
이제 수비 병력이 없는 이런 상태이긴 합니다만은 나오는 bionic 병력으로도 대처 가능하죠.
레이스 안 날라오니까 dropship 방어해야지. 그리고 뮤탈 날라가 보니까 골리앗 있어가지고 메카닉인 줄 알았지. 근데 뒤에 bionic 숨어있지.
자, 여기는
아, GG.
완벽했다 정영재.
실제 정영재의 변화무쌍 플레이, 상대를 속이는 플레이를 통해서 우위점으로 찍어 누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안 보여주는 게 완벽한 플레이야.
이때요.